영아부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예배 온 영아부 친구들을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또 예배를 드리고 있을 영아부 친구들도 모두 모두 환영해요. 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멋져요 멋져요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찬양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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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쿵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쿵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멋져요 하기로 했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쿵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쿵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우리 멋져요 멋져요 안 하고 멋져요 멋져요 이렇게 잘해주네요. 선생님이 다 보고 있답니다. 이번에는요, 십자가 열쇠로 막힌 죄를, 갇힌 죄를, 우리 죄를 할 때는 슬픈 표정하다가 쿵 풀어주셨죠 할 때는 우리 빵긋 웃으면서 해볼까요? 어, 선생님 마스크를 빼야 표정이 더 잘 보이는데 십자가 열쇠로 갇힌 죄를 쿵 할 때는 웃으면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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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우리 십자가 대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풀어주셨죠.
쿵! 십자가 열쇠로 갇힌 거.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풀어주셨죠.
쿵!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네, 아주 아주 잘해주셨어요. 한 번 더 멋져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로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풀어주셨죠.
쿵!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풀어주셨죠.
갇힌 마음 쿵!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네, 우리 멋진 예수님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여름 성경학교 때 배웠던 찬양 반짝 나에게 찾아온 놀라운 빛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놀라운 빛 반짝 예수님의 빛 반짝 구원의 빛 그 빛 잊지 않았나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반짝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사랑의 빛 네, 우리 친구들 참 잘해주었습니다. 네, 이 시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목사 어, 서원아 일로 와봐. 서원아, 엄마 기도하면 빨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서원아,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온 세계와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서원아 일로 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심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했던 모습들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들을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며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영아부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매일매일 필요한 영의 양식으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환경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믿고 의지하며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신현삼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에 깊게 뿌리내려 열매 맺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큰 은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거기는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아멘.
아멘.
어, 미주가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열심히 하지만 공부도 잘 안 되고 또한 친구 관계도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미주가 너무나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어요. 근데 미주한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었어요. 뭐냐면 부모님께서 미주랑 같이 약속해 주신 것이 있었거든요. 뭐냐면 일주일 뒤에 미주가 생일이래요. 엄마 아빠가 무슨 약속을 해주었을까요? 내 생일이 되면 생일잔치를 열어주겠다라고 약속해줬어요. 미주가 매우 힘들고 어려웠지만 엄마의 아빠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하루하루 참고 잘 견딜 수 있었어요. 미주가 생일날이 됐어요. 엄마 아빠가 어, 함께 생일 케이크를 준비하고 축하해 주었어요. 그리고 미주의 친구들도 함께 모여서 함께 선물을 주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이 시간이 미주에게는 소망의 날이었고 기쁨의 날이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땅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어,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소망 삼아 하루하루 승리하길 바래요. 오늘 본문의 말씀 십칠 절 말씀 보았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전 것은 매우 힘든 삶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며 그 가운데 억압당하는 삶, 정말 비참한 삶, 억울한 삶을 살게 되겠지만 하나님의 회복의 날이 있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거예요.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상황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것인데 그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우리가 당했던 억울한 일들, 억압당했던 일들, 불, 힘들었던 일들을 다 기억하지 않는 기쁨이 가득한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새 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 땅에 어떠한 일이 있냐면요, 그 땅에서는 함께 하나님과 즐거워하는 날이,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날이 새 하늘과 새 땅의 날이에요. 그곳에서는 오 그림을 봤더니 사자와 어린 양이 같이 뛰놀면서 즐거워하고 있어요. 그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늘 항상 찬양이 가득하고 영광이 가득하고 은혜와 기쁨이 가득한 새 하늘과 새 땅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많은 어려움이 있나요? 믿음의 삶을 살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자꾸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일들이 있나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길 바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었어요. 마치 미주가 부모님께서 생일잔치를 약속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약속해 주었어요. 그 말씀은 바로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고 영원히 즐거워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새 하늘과 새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의 언약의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길 바래요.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 붙잡고 하루하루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 우리 믿음의 성원이, 믿음의 아영이, 믿음의 우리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기쁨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죠. 우리 부모님들 요즘 양육하면서 또한 코로나십구의 상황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제한된 삶이 있습니다. 뭐 여섯 시 넘어가면 이후, 이후에는 뭐 두 명밖에 모이지도 못하고 어디 찾아가지도 못하고 집 안에 갇혀 있어야 되고 우리 자녀들의 어린이집에도 많은 문제가 있고 더 나아가 마음적으로는 늘 항상 불안감이 있어요. 어? 내가 만났던 그 사람이 혹시, 어? 내가 갔던 그 장소가 혹시, 그런 불안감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과연 우리가 하는 염려, 우리가 가진 그 근심을 기뻐하시는 분이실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말씀 있는데요. 우리 부모님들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생하는 것, 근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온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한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있어요. 그 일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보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복을 주셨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향하신 첫 번째 일은 복을 주신 거예요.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또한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근심과 염려 가운데 다시 한번 새하늘과 새 땅, 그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께서 처음 주셨던 그 복을 회복하시겠다는, 다시 주시겠다는 처음 주셨던 그 복을 우리에게 이제 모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과거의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말 건져주셔서 정말 처음 주셨던 그 복을 다시 주시겠다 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고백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인생이 척박하고 힘들었지만 기쁨이 있었습니다. 감사가 있었습니다. 늘 항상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러한 감사와 찬양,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며 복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양육의 때를, 코로나십구의 때를 잘 이겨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코로나십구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 많은 불안함이 있고 염려과 또한 고생과 근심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잡고 영원한 즐거움, 영원한 기쁨을 회복하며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도 이 양육의 때에 또한 이 질병의 때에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정말 이 땅 가운데 잘 이겨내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의 삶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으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어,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늘 항상 보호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또 우리 모든 것들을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제목으로 우리가 주정헌금을 드리고 또한 작정한 우리 십의 일조를 구별해서 드리고 선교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 가운데 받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주의 가정, 주의 자녀 마음 가운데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 영원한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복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길 원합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가 드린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직장의 문제와 또한 관계의 문제, 코로나십구의 이 질병의 불안과 염려의 문제, 또한 앞길에 대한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까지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는 가정들 다 기억해 주시고 그 어려움 가운데 피할 길을 더해주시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응답해 주셔서 그 응답 가운데 감사의 제목이 넘쳐날 수 있는 하나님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건강하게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죽도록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사 축복하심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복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또한 영원한 즐거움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땅 가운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머무는 하나님의 주의 자녀 또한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소망하는 모든 심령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역사 축복하심이 말씀 가운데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모든 심령과 그 머리 가운데 사랑하는 주의 가정과 우리 헌신하며 수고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부모님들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아부 예배 네, 잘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홉 시 이십오 분부터 영아부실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요. 십 퍼센트 참석 가능한데 십 퍼센트가 좀 저희 애매해요. <laughs> 여기 백 명이 아니고요. 한 이백 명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십 퍼센트 네, 가능하니까 현장 예배 드릴 수 있는 가정은 선생님한테 미리 얘기해 주셔서 네, 예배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배, 대면 예배, 아, 비대면은 네, 실시간 예배 영상을 찍어서 열한 시쯤에 밴드에 업로드하면 그거를 영상으로, 음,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십일 년도 하반기 기도불금 안내입니다. 구월 달에 금요일마다 여덟 시에 사랑성전에서 있고요. 삼 일 십칠 일은 이상보 목사님, 시월, 십일 이십사 일은 임병선 목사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를 경외함과 성령으로 후원으로 진행하는 교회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암송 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 아멘. 네, 다음 주 말씀은요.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